자, 그럼 1번 문제부터 살펴보도록 합시다. 왼쪽에 있는 함수와 오른쪽의 그림의 그래프를 짝지어보는 문제입니다. 가로 1번과 가로 2번의 식을 볼까요? 이 둘의 공통점은 밑이 1보다 큰 증가함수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럼 1번과 2번에 해당하는 그래프를 찾아보면 디귿번의 함수 혹은 리을번의 함수가 될 것입니다. 기역과 니은번 같은 경우는 감소함수이기 때문에 해당 사항이 없겠죠? 그리고 가로 3번 함수와 가로 4번 함수 같은 경우에는 밑이 3분의 1, 4분의 1 전부 0과 1 사이인 지수함수이죠. 이런 경우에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면 감소함수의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둘 중에 하나가 기역번의 함수라면 나머지 하나는 니은번의 함수가 되겠죠. 그럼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서 그래프를 짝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디귿번과 리을번의 그래프를 보도록 합시다. 구체적인 수를 대입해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X에 1을 대입해 봅시다. 리을 그래프에 x 대신에 1을 대입한 값을 구하면 그 함수값은 여기에 찍히겠죠? 같은 값을 디귿 그래프에 대입을 해보면 함수값은 그 위에 있게 됩니다. 가로 1번은 3의 x제곱이죠. 가로 2번은 4의 x제곱입니다. 똑같이 x에 1을 대입하게 되면 3x제곱은 3이 나오고 4x제곱은 4가 나오죠. 다시 말하면 이 함수값이, 이 y값이 4가 된다는 얘기고 이 y값은 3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디귿의 그래프를 보니까 1,4를 지납니다. 그럼 디귿번에 해당하는 식은 y는 4의 x제곱이 되겠죠. 리을번의 그래프를 보면 1,3을 지나네요. 그럼 리을이 y는 3의 x제곱의 식이 되겠습니다. 됐죠? 그래서 가로 1번에 해당하는 그래프가 리을이 되는 거고요. 가로 2번에 해당하는 그래프는 디귿이 되는 겁니다. 가로 3번과 가로 4번도 분류해 보도록 합시다. 기역과 니은의 식에 둘 중에 하나가 3분의 1의 x제곱, 하나는 4분의 1의 x제곱일 텐데 둘 다 x 대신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해 봅시다. 마이너스 1을 대입하게 되면 기역의 식으로부터 이런 함수값을 얻게 되죠. 그리고 니은의 함수식으로부터 다음의 함수값을 얻게 됩니다. 3분의 1의 x제곱에 x 대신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값은 3이죠.
4분의 1의 x제곱에 x 대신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하게 되면 값은 4가 나옵니다. 이 함수값, 이 y값이 4란 얘기고 이 y값이 3이란 얘기겠네요. 정리해보면 기역의 그래프는 마이너스 1,3을 지나는 그래프입니다. 따라서 기역이 y는 3분의 1의 x제곱이 되겠고요. 니은번은 마이너스 1,4를 지나는 그래프이기 때문에 이 니은번의 식이 y는 4분의 1의 x제곱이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그렇게 해서 우리는 가로 3번에 해당하는 그래프가 기역이다라는 걸 알 수 있고 가로 4번에 해당하는 그래프는 니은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됐나요? 다음 문제 보도록 합시다. 2번 문제 보도록 합시다. 2번 문제입니다. 두 수의 대소를 비교하시오. 무엇이 크고 무엇이 작은지를 분별하라는 얘기네요. 자, 왼쪽의 수와 오른쪽의 수를 보면 밑이 전부 2의 거듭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 이렇게 변형할 수 있습니다. 2의 제곱에 16, 2의 세제곱에 10. 지수법칙을 이용하면 왼쪽의 값은 2의 32, 오른쪽의 값은 2의 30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밑이 2로 통일되었으니까 우리는 지수만 비교해 주면 되겠습니다. 32와 30을 비교하면 무엇이 더 클까요? 그렇죠? 32가 더 크죠? 밑이 1보다 큰 지수를 갖기 때문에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것은 증가함수의 그래프가 그려질 겁니다. 증가함수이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은 그대로, 따라서 왼쪽에 있는 4의 16제곱이 8의 10제곱보다 더 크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27과 81이 전부 3의 거듭제곱으로 표현이 가능하죠. 그럼 가로 2번의 식은 이와 같이 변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3분의 1의 지수 2분의 3제곱, 오른쪽의 값은 3분의 1의 지수 5분의 4제곱. 그렇죠? 역시 마찬가지로 밑이 3분의 1, 3분의 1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지수만 비교해주면 되겠네요. 2분의 3과 5분의 4를 비교해 봅시다. 2분의 3이 더 크죠. 그런데 밑이 3분의 1, 0과 1 사이에 있는 값을 밑으로 갖고 있습니다. 그럼 지수 함수를 그렸을 때 함수는 감소함수의 그래프가 그려지겠죠? 그런 경우에는 부등호 방향이 반대가 된다. 따라서 가로 2번은 오른쪽의 값이 더 큰 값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됐나요? 함수가 증가하면 부등호 방향은 그대로, 감소일 땐 부등호 방향이 반대. 기억하세요. 다음 문제 살펴보도록 합시다. 3번 문제입니다.
3번 문제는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고요. 점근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우리가 이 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때 특히 지수함수나 로그함수는 점근선의 방정식을 먼저 구한 다음에 그런 다음에 그래프를 그리면 굉장히 쉽게 그릴 수 있습니다. 지수함수에서 대칭이동이나 평행이동 됐을 때 점근선이 어떻게 변화하고 바뀌는지는 아마 앞서 예제와 문제에서 여러분들이 경험해 본 바 있을 거예요. 그 수학적인 원리는 잘 알고 있을 테니까 선생님은 이 소단원 확인 문제에서 식을 보고 점근선을 쉽고 빠르게 구할 수 있는 노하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는 그래프를 그릴 때 지수함수, 로그함수도 마찬가지인데요. 항상 점근선을 먼저 구해놓고 그래프를 그리면 시간을 굉장히 효율적이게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같이 한번 볼까요? 자, 먼저 가로 1번의 지수함수입니다. 자, 이와 같은 식에서 점근선을 어떻게 구하냐면 이 a의 x제곱이 없다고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 나머지 식이 뭐만 남을까요? Y는 마이너스 2만 남게 되겠죠? 네, 그것이 바로 점근선의 방정식입니다. 이렇게 가로 2번 볼게요. 가로 2번은 3의 마이너스 x제곱이 있는데 이것은 우리가 3분의 1의 x제곱으로 바꿀 수 있죠? 3분의 2의 x제곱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역시 이게 없다고 생각을 하면 나머지는 뭐만 남을까요? 0만 남죠. 점근선의 방정식은 y는 0. 마찬가지입니다. 가로 3번 y는 0, 가로 4번 y는 0. 이렇게 식이 주어졌을 때 점근선의 방정식을 먼저 구해놓고 그것을 참고해서 그래프를 그리면 굉장히 쉽고 빠르게 그릴 수 있다는 거 기억해 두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가로 1번에 이 지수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볼 텐데요. 이 식을 보면 알 수 있겠지만 이것은 y는 2분의 1의 x제곱의 그래프가, 요 그래프가요, x축 방향으로 1만큼, y축 방향으로 2만큼 평행 이동하면 나오는 식이 바로 가로 1번의 식이겠네요. 그렇죠? 그럼 한번 그려봅시다. 자, 점근선이 마이너스 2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정도가 되겠죠? y는 마이너스 2. X에다가 0을 집어넣어 봅시다. y절편을 구해볼게요. x에 0을 집어넣으면 결과가 0이 나옵니다. 그럼 0,0을 지나는 그래프가 되겠죠? 그럼 아마 그래프는 이렇게 그림이 그려질 것 같습니다. 마이너스 2가 점근선이니까 이런 식으로 만나서는 안 되겠죠? 이렇게 우리가 가로 1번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습니다. 그래프를 그릴 때는 대표적인 점들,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는 x절편이라든지 y절편 등의 정보는 표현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점근선을 표현하는 건 당연하고요. 이렇게 그래프를 그릴 수 있습니다. 자, 가로 2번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가로 2번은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밑이 0과 1 사이, 0과 1 사이인 지수함수죠. 그럼 x축, y축 0,1 지나면서 감소함수인 이와 같은 그래프가 가로 2번의 그래프가 되겠네요. 자, 가로 3번 한번 보도록 합시다. 가로 3번 조금 확대해 볼까요? 자, 가로 3번은 식을 조금 변형해 보도록 할게요. 지수 법칙을 이용하면 y는 마이너스 x 빼기 1, 그리고 이것은 2분의 1에 x 마이너스 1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바꾼 이유는요, 평행이동 되기 전에 원래 함수가 어떤 함수인지 보려고 식을 바꾼 거거든요. 자, 이 함수는 원래는 y는 2분의 1의 x제곱이라는 감소함수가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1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가 되겠네요. 그렇죠? 자, 그러면 그래프를 한번 그려봅시다. 점근선이 y는 0, x축이니까 x축. X에다가 0을 집어넣으면 값이 2가 나오는 것 같네요. 그러면 0,2를 지나는 그래프 0,2. 그러면서 x축을 점근선으로 가져야 되는 거니까 감소함수죠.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는 것 같습니다. 됐죠? 자, 가로 3번입니다. 자, 그 다음 가로 4번 그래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을 좀 변형해 볼까요? 이것은 마이너스 y는 2의 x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식을 이렇게 변형한 이유가 있는데요. 이것은 y는 2의 x제곱의 그래프가 변형된 거로 생각할 수 있겠네요. 그죠? 자, 이것이 이렇게 바뀐 건데 보니까 y 대신에 마이너스 y가 대입되어 있네요. 그렇다는 얘기는 그렇죠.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이 되었을 것이다. Y의 부호가 바뀌면 X축 대칭, X의 부호가 바뀌면 Y축 대칭. 그래프를 그려봅시다. 자, Y축입니다. 원래 y는 2의 x제곱의 그래프는 이와 같은 0,1을 지나는 증가함수입니다. 그런데 이런 그래프가 x축에 대해서 대칭이 됐다고 하니까 이와 같이 그림이 그려져야겠죠. X 대신에 0을 대입하게 되면 함수값은 마이너스 1이 나옵니다. 그럼 0, 마이너스 1을 지나면서 그래프의 모양은 이와 같이 그림이 그려지겠습니다. 이렇게요. 됐죠? 자, 이렇게 3번 문제도 해결해 보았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합시다. 자, 다음 4번 문제입니다. 오른쪽 그림이 함수 y는 2x제곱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다. 그래서 식이 이렇게 나온 거죠. 자, 구하고자 하는 것은 그래프의 점근선의 방정식을 구하여라. 식을 보면 점근선을 바로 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점근선의 방정식은 y는 b가 되겠네요. b값을 찾으면 문제가 해결될 것 같습니다. 그래프를 보니까 주어진 함수가 1,0을 지나네요. 그럼 x 대신에 1, y 대신에 0을 대입하면 식이 성립한다. 따라서 0은 2 더하기 b가 되어서 b의 값이 마이너스 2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점근선의 방정식은 y는 마이너스 2, y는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 됐죠? 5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5번 문제 보도록 합시다. 5번 문제는 조금 더 난이도가 있어 보이는 문제인 것 같네요. 하나하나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합시다. Fx의 그래프가 주어졌습니다. 다음과 같은 지수함수의 꼴로 주어져 있는데요. 자, 가로 1번 그래프를 그려보자. 그래프를 그려보자. 근데 어떻게 그래프를 그려보냐? Y는 3의 x제곱의 그래프를 평행이동 또는 대칭이동해서 그렇게 해서 주어진 함수 fx의 그래프를 그려보자. 가로 1번은 그래프를 그려보자 라는 문제입니다. 자, 그럼 이 식이 어떻게 해서 이렇게 변형됐는지 그 과정을 거꾸로 살펴봅시다. Fx의 식을 먼저 변형해 봅시다. 지수법칙을 이용하면 이 앞에 있는 9는 3분의 1의 마이너스 2제곱일 테니까 이렇게 정리가 가능할 것 같아요. Fx는 3분의 1의 x-2 빼기 2. 그렇죠? 자, 이 오른쪽 식을 주목해 봅시다. 무언가가 평행이동된 것 같죠? 뭐가 떠오르시나요? 3분의 1의 x제곱이 떠올라야 합니다. 요것이 이와 같은 식이 되기 위해서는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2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하면 되겠죠. 그리고 이 y는 3분의 1의 x제곱이 y는 3의 x제곱이 되기 위해서는 어떤 과정을 거치면 될까요? 생각해 봅시다. 3분의 1의 x제곱이라는 거는 3의 마이너스 x제곱이죠? X자리에 마이너스 x가 왔네요. y축 대칭 이동을 했구나. y축에 대해 대칭 이동을 했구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fx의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는 먼저 y는 3의 x제곱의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이것을 y축에 대해 대칭시키고 다음과 같이 평행 이동시키면 원하는 y는 fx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 자, y는 3의 x제곱의 그래프는 원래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죠. 자, 이것이 y축에 대해서 대칭이 됩니다. 그러면 그래프는 이와 같은 형태로 그림이 그려집니다. 이것을 다시 x축 방향으로 2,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 이동시키면 되는데 점근선의 방정식이 y는 마이너스 2가 되는 거니까 그래프는 이렇게 그릴 수 있을 것 같네요. Y는 마이너스 2를 점근선으로 가지고, 자, 그래프의 형태는 이런 식으로 그래프의 형태가 그려질 텐데 주요 점들을 구해보도록 할까요? 자, x에다가 0을 집어넣게 되면은 결과가 뭐가 나옵니까? 7이 나오죠. 0,7을 지나는 점입니다.
0,7을 지나는 점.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게 되겠네요. 자, 그 다음 가로 2번을 보도록 합시다. 가로 2번을 볼 텐데 x의 범위가 마이너스 1부터 4까지라고 할 때 fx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보자. 고등학교 수학에서는 이렇게 함수가 주어지고 함수의 최대값, 최소값 물어보는 문제가 참 많은데요. 이런 문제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공통점. 먼저 그래프를 그리고 눈으로 확인하면 우리가 최대값과 최소값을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래프를 잘 그리기만 하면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는 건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아요. 우리가 방금 전에 y는 fx라는 그래프를 이렇게 그렸었잖아요. 자, 그래프를 그리고 이제 눈으로 확인해 볼게요. X의 값의 범위가 마이너스 1부터 4까지다 라고 했는데 마이너스 1과 4가 구체적으로 어떤 지점인지는 모르겠으나 지금 함수가 감소함수잖아요. X값은 커지는데 y값은 점점 작아지는, 그쵸? 가령 마이너스 1이 여기에 있다고 한번 해볼까요? 마이너스 1. 그럼 함수는 여기서부터, 자, 그 다음에 4가 뭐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한 이 정도에 있다고 한번 해볼게요. 그럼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거죠. 마이너스 1부터 4까지의 범위에서는 이런 식으로. 자, 눈으로 한번 확인해 봅시다. x가 얼마일 때 값이 최대가 되나요? 그렇죠. 마이너스 1일 때 최대값을 갖죠. 그리고 플러스 4일 때 최소값을 갖는다는 거 알 수 있겠네요. X 대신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한 f-1이 최대값이다. 자, 값을 대입해서 계산을 해보면 결과가 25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최소값은 x 대신에 4를 대입한 값이 최소값이다. 대입해서 계산해보면 마이너스 9분의 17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5번 문제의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5번 문제에서요, 이 가로 2번, 이 가로 2번처럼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값을 구하는 거에 대해서는 조금 더 보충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지수함수, 로그함수도 마찬가지인데요. 이 함수들은 굉장히 중요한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특별한 특징들이 있는데 바로 밑의 범위가 1보다 클 때, 그럴 때는 증가함수, 0과 1 사이일 때는 감소함수의 그래프가 그려진다는 거죠. 이런 특징을 이용해서 앞으로 우리가 지수함수 혹은 로그함수가 주어질 때 최대 최소를 어떻게 쉽고 빠르게 계산을 하고 생각할 수 있는지를 그 요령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가지 경우에 지수함수를 그려보도록 합시다. 왼쪽에는요, 함수가 증가함수, 그러니까 a 값의 범위가 1보다 클 때 지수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보고요.
오른쪽에는 감소함수 a 값의 범위가 0과 1 사이일 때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할게요. 그럼 왼쪽은 이와 같이 그림이 그려지겠죠? 오른쪽은 다음과 같이 그림이 그려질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y는 a의 x제곱, 이것도 똑같이 y는 a의 x제곱이고요. 왼쪽은 a가 1보다 큰, 그리고 오른쪽은 a가 0과 1 사이인. 자, a가 1보다 클 때 증가함수일 때 살펴볼까요? 이런 경우 x가 커질수록 y도 따라서 커지는 함수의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함수가 증가함수이기 때문에요. x값이 커지면 y값도 따라서 커지게 되는 거고, 만약에 x의 값이 작아지면 그에 따라 y의 값도 작아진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죠. 자, 오른쪽에 감소함수일 때는 어떻게 됩니까? 반대가 되죠? X가 커지면 커질수록 y는 작아집니다. X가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y는 커지게 되죠. 바로 이러한 점 때문에 이렇게 정의역을 실수 전체로 보지 않고 구역을 제한해서 제한된 범위 안에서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게 되면, 가령 이 점을 x1이고 x2라고 해볼게요. x1, x2라고 한번 해봅시다. 증가함수일 때 최대값을 구하라는 말은 x가 가장 클 때의 값을 구하라는 말입니다. X가 가장 클 때 ax는 최대값을 갖게 되겠죠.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질 테니까요. 최소값을 구하라는 얘기는, 증가함수에서 최소값을 구하라는 얘기는 가장 작은 x값을 대입하라는 얘기입니다. X가 작을 때 가장 작은 값을 갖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것이 감소함수일 때는 상황이 바뀌죠. 최소값을 구할 때는 x가 가장 큰 값에 의해서 최소값이 정해지니까 그래프를 그려보면 알 수 있죠. 이렇게 x가 커지면 커질수록 y값은 작아지니까 최소값은 x가 가장 클 때 최소값을 갖게 된다. 그리고 최대값은 x가 가장 작을 때 최대값을 갖게 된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이 지수함수의 그래프에 대한 개념 원리가 잘 잡혀 있으면요. 앞으로는 굳이 그래프를 그리지 않더라도 밑을 보고, 밑만 보고도 아, 이것이 x가 얼마일 때 최대가 되는지, 얼마일 때 최소가 되는지를 쉽고 빠르게 구할 수 있습니다. Fx가 9 곱하기 3분의 1의 x제곱 마이너스 2라고 주어졌었죠? 가로 2번이 x의 범위가 마이너스 1과 4 사이일 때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는 거였잖아요. 평행이동을 이용해서 그래프를 그려보고 눈으로 확인해서 언제 최대가 되고 언제 최소가 되는지 그 값을 찾아봤는데, 자, 밑을 보니까 3분의 1이네요. 감소함수겠죠? 그럼 최대값은 x가 작아질 때 최소값은 x가 커질 때 최소값을 갖는구나 라는 걸 생각할 수 있습니다. 쉽죠? 그래서 이 내용 잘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됐나요? 이렇게 해서 45페이지에 소단원 확인 문제를 살펴보았습니다. 수학 공부하면서 궁금한 점들 질문하고 싶거나 공부법 상담을 받고 싶은 분들은 인스타DM, 이메일 남겨주세요. LiveMath는 대한민국 수포자가 없어지는 그날까지 함께합니다.